아, 이쁘다 이뻐. 참, 어떻게 이렇게 곱게 만들었을까? 잘 만들었다. 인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다. 멋지다 멋져. 안녕하세요, 쎈프로입니다. 아, 얼굴이 가리네, 모자 때문에. 자, 그럼 뒤집어서 쓰고. 안녕하세요, 쎈프로입니다. 아, 오늘 영상은 문어 낚싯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기존의 다이와사의 그 문어 낚싯대는 메탈리아 에기타코 170과 178 요 모델이 거의 하이엔드급의 스펙을 가진 문어 낚싯대였죠. 메탈리아 에기타코 같은 경우에는 약 무게가 111g, 109g, 170이 111g이고요. 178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 2g 더 가벼운 109g, 109g의 낚싯대. 아마 문어 낚싯대 중에서는 제일 가볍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그러면 메탈리아 에기타코를 위해서 찍겠냐? 당연히 아니죠. 예. 메탈리아 에기타코를 뛰어넘는 극예에기타코 S176이 출시가 됐습니다. 아직 한국에는 정식 발매는 안 됐고요. 일본에서 발매가 됐기 때문에 일본 직수 제품으로 리뷰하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메탈리아 에기타코 S178과 극예에기타코 S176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한번 지금부터 볼게요. 국제우편 코리안에어를 타고 우리 또 코리안에어. 저도 지금 막 개봉해보는 거예요. 저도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하고 똑같은 마음으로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오다 보니까 아주 꼼꼼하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부정하고 싶지 않은 현실이 아직은 일본이 낚시 기술이 훨씬 우리나라보다 선진국이고 앞서 있다라는 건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우리가 일본보다 핸드폰 잘 만드는 것처럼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죠. 그게 한 번 더 이렇게 에어캡으로 포장이 되어 있네요. 꼼꼼하게 아주 그냥. 자, 그게 S176 입니다. 어떠세요? 기존의 에기타코 178 케이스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이렇게 한번 두 개를 같이 들어서 사이즈는 또 거의 비슷해요. 요 정도 차이, 한 뒤에 한 3, 4cm 차이. 아무래도 메탈리아 에기타코의 색상, 메인 색상은 적색이죠. 적색이고 극예는 다들 아시는 푸른색입니다. 제로 시트. 아주 이뻐요. 이쁠 수밖에 없지. 안 이쁘면 안 되지, 니가. 이렇게 초리대 보호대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똑같습니다. 초리대 보호대 뭐 기존에 다른 봅시다. 자, 나왔습니다. 그게 오, 이뻐 이뻐 이뻐. Good good. 이 안에 이렇게 보증서라든지 이렇게 좀 들어있고요. 얘는 뭐 볼 필요 없으니까. 초리대 보호대는 이렇게 하얀색으로 똑같네요. 메탈리아 에기타코 제가 지금 보는데 그거랑 똑같은 보호대로 돼 있고, 뭐 로드 벨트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로드 벨트, 다이와 로드 벨트도 들어있고, bottom은 이렇게 비닐로 잘 포장이 되어서 왔습니다. 이도 까고, 보자.
과연 메탈리아 에기타코랑 어떤 부분이 많이 변화가 있을지, 글쎄, 어떤 부분이 변화가 있을까? 이렇게 AGS 가이드에 대한 택이 붙어 있어요. AGS 가이드. 일단 불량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이드 정렬 상태는 역시 다이와의 검수는 인정을 해야 돼요. 한 번도 불량이 없었어요. S176은 어느 나라에서 만들었을까요? S176은 Made in China입니다. 보이시죠? Made in China S176. S176은 중국에서 만들었습니다. 자, 가이드 한번 보고, 자, 한번 체결을 한번 해볼게요. 가이드, 오, 이 느낌 어떡하지? 너무 좋은데? 와우. 야, 대박이다 이거. 자, 시트를 설명을 드리면, 요거 제로 시트예요. 제로 시트. 보시면 이렇게 생긴 겁니다. 제로 시트. 자, 이렇게 빠질 수도 있으니까 뭐 위에 어차피 걸리니까 뭐, 네. 제로 시트. 이제는 제가 갖고 있는 메탈리아 에기타코 S176 모델과 한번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S178 모델이고요. 이 뒤쪽 게, 오른쪽 게 그게 S176 모델입니다. 똑같이 에기타코예요. 178, 176. 오른쪽 건 그게고 얘는 메탈리아. 네, 등급은 오른쪽 게 더 높습니다. 길이는요, 자, 왼쪽 거는 178, 오른쪽 거는 176입니다. 자, 가이드 한번 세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 13개. 메탈리아도 똑같이 13개예요. 근데 차이점은 뭐냐? 자, 차이점.
초리대에서 S178 모델, 자, 요게 178이에요. 178 모델은 AGS 가이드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만 들어있습니다. 네 개만 AGS 가이드고, 극예 에기타코는 맨 top을 제외한 모든 가이드가, 자, 모든 가이드가, 이게 잘 안 보이네. 자, 이렇게 보려면 잘 보일까요? 모든 가이드가 AGS입니다. AGS 가이드예요. 멋있죠? 하지만 메탈리아 에기타코는 이렇게, 이거 뭐라 그래야 되냐? 후지 SIC인가? SIC인가? 그럴 거야. SIC 링 가이드. 극예 에기타코는 맨 top을 제외한 모든 가이드가 AGS다. 그리고 다른 점이 뭐냐? 가이드 숫자도 똑같아요. 뭐 길이도 176, 178. 자, 제가 지금 정확히 땅바닥에 대고 있거든요. 차이가 2cm라고는 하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1cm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자, 옆으로 살짝 대보면, 자, 끝으로 한번 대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가이드 배열이 어떤가? 자, 가이드 배열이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오른쪽 낚싯대가 조금 더 짧기 때문에 가이드 배열이 약간 오른쪽에 살짝 밑으로 처져요. 178보다. 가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살짝 더 처집니다. 그리고 이제 시트를 비교를 하자면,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시트는 메탈리아 에기타코 같은 경우는 에어 센서 시트고요. 극예 에기타코는 제로 시트입니다. 제로 시트. 자, bottom 부분을 정확히 맞췄을 때 손을 잡는 위치는, 이렇게 손을 잡는 위치는 극예 에기타코가, 자, 밑에 끝에 딱 맞췄을 때 손을 잡는 위치는 극예 에기타코가 좀 더 앞으로 나와요. 뒤에 길이가 극예가 살짝 더 깁니다. 살짝 더 길면서 앞은 짧아진 거죠. 178에 비해서. 느낌. 자, 한번 볼게요. 느낌. 자, 극예 에기타코 S176은 가장 큰 혁신적인 이번에 가장 큰 혁신적인 변화는 뭐라고 생각하냐? 무게입니다. S170 같은 S178의 전 모델은 111g이었어요. S178은 7cm가 더 늘어났는데 2g이 더 가벼워진 109g입니다. 그러면 그게 S176은 몇 g이냐? 96g이에요. 13g이 더 가벼워졌습니다. 문어 낚싯대에서 100g 안쪽으로 들어왔다는 거는 가장 혁신적인 그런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느낌을 보자면 제로시트고 굉장히 일단 가벼우면서 자, 그게 이 푸른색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낚싯대라는 거를 직감할 수가 있죠. 그리고 기존에는 이렇게 붉은색이 한 4개 가이드, 하나, 둘, 세 개, 4개, 하나, 둘, 세 개, 4개 있는 게 똑같고요. 여기만 한번 하얀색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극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자, 똑같이 주황색이 4번 있고, 자, 흰색으로 한번 포인트를 줬다. 손이 13g의 차이를 과연 느낄까? 응? 느낄까? 느낄 것 같습니까? 여러분? 느낄까요? 아, 저는 못 느끼겠어요. <laughs> 아, 진짜로? 뭐야? 똑같은 거 아니야? 눈을 감고. 못 느끼겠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13g의 무게 차이. 아, 정말 아주 조금, 정말 아주 조금 미세하게 차이가 나는데, 문어 낚시할 때 몇 호 뽕돌 끼시죠? 10호 끼나요? 아니면 20호? 아니요. 대부분 40호. 아무리 뭐 뽕돌, 뭐 남해권은 좀 가볍게 쓴다지만 뭐 서해권 같은 경우는 거의 40호가 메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낚싯대에서 과연 13g을 가볍게 만든 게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자, 효과가 있을까요? 그걸 떠나서 일단 낚싯대가 굉장히 가벼워졌다는 거는 다이와사의 혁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휨새가 과연 차이가 있을까? 휨새를 한번 봐야 되겠죠? 네, 한번 제가 세팅을 해서 S178이고요. 뒤에 게 S176입니다. 일단은 40호 봉돌을 한번 달아 볼게요. 40호. 군산권이나 뭐 남해 깊은 쪽은 거의 40호가 메인이기 때문에 40호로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40호로 한번 휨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입니까? 제가 지금 정확하게 세팅을 했는데 아무래도 178이 2cm 정도 길죠? 제가 지금 동일한 각도로 유지를 했는데 178이 아무래도 조금 더 길다 보니까 밑으로 조금 더 처집니다. 176은 약간 위로 올라오고, 고로 얘는 뭐냐? 씨알이 작은 시즌, 문어 시즌의 초반에는 S178이 좀 더 유리하겠죠. 그리고 사이즈가 좀 더 커질 때는 S176이 아무래도 조금 더 유리하다. 밑으로 처진 게 S178, 요 위에 게 S176입니다. 요 정도. 예, 요 정도 차이예요. 이렇게 하얀색 들어간 부분이 S176이고 하얀색이 안 들어간 게 S178이다. S176, S178. 일단 요 앞에 가이드 부분은 뭐 낚싯대를 잘 유심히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메탈팁인데 합사로 쫙 아주 촘촘하게 감아요. 다이와사는. 네. 굉장히 촘촘하게 감고, 작년에 7월 8일인가 9일날 여수 문어가 시작이 됐고요.
그때 거의 메인으로 썼던 낚싯대는 S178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똑같이 여수 초반 시즌에 제가 사용할 로드는 두 낚싯대를 같이 사용할 거지만 그래도 메인은 S178로 사용할 겁니다. 왜? 조금 더 연질이니까. 그때는 사이즈가 조금 더 작으니까 하고요. 그리고 뭐 실제로 사용했을 때 느낌이 있잖아요. 또 이건 단순 뽕돌이 어떻게 뭐 단순 무게가 어떻게 들어갔을 때 어느 정도 휘냐 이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사실 실질적으로 내 손에 맞는다는 건 다른 느낌인 거예요. 그거는 참고를 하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은 한국에는 아직 안 들어왔어요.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그 시점에는 안 들어왔고, 저도 이 낚싯대를 그저께 받았나? 네, 그저께 받았어요. 그저께. 문어 낚싯대가 이렇게 이 정도 급의 문어 낚싯대를 써야 되나? 왜? 굳이? 문어 낚싯대 잘 부러지는데 그걸 왜 이런 걸 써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저가 로드를 많이 사용도 해봤습니다. 근데 이 감도 차이는 어쩔 수가 없어요. 무게에 비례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아마 낚싯대를 고르는데 조금 어드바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항상 낚싯대를 보실 때 좀 무게를 보시고요. 무게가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감도가 둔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뭐 거의 맞을 것 같아요. 극예에기타코 S176, 실질적으로 제가 아직 사용을 해보지 못했지만 같이 언박싱을 한번 해보면서 메탈리아 에기타코와 극예 에기타코의 차이점을 같이 한번 봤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쎈프로 밴드 하시는 분들은 또 저희 쎈프로 밴드로 초대할게요. 네. 기회가 되시면 밴드에 쎈프로 밴드 검색하셔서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그리고 만약에 낚싯대 아직 뭐 구매를 안 하셨거나 구매를 하시는데 뭔가 내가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보고 댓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이드 정렬 죽이네. 와, 참 이쁘게 세팅했다. 이쁘게 세팅했어.